라운드랩 소나무 진정 시카 앰플 정말 대박이에요. 피부가 예민해지고 붉어질 때 이 앰플을 사용하면 즉각적으로 진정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가벼운 젤 타입의 제형이어서 흡수도 빠르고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되니 화장 전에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답니다. 특히 소나무잎 추출물과 시카 성분이 들어있어서 피부를 건강하게 가꿔주는 느낌이 강해요. 수분감은 충분하고 유수분 밸런스도 잘 맞춰주니 복합성 피부에도 딱이에요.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무향이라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어요. 트러블과 예민함에 시달리는 분들 꼭 한번 써보세요. 정말 만족스러운 경험을 하실 거예요. 마몽드 플로라글로우 로즈 리퀴드 마스크는 피부에 촉촉함과 생기를 부여해주는 완벽한 아이템이에요. 장미 향이 기분까지 좋아지게 만들어주고 사용 후에는 피부가 매끄럽고 탄력있게 변하는 느낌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특히 흡수력이 뛰어나서 끈적임 없이 빠르게 스며들어 화장이 잘 먹는 데 도움을 주어요. 모든 피부 타입에 적합하고 자극이 없는 저자극 포뮬러라서 민감한 피부를 가진 분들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PHA 성분 덕분에 각질 케어도 가능해요. 다만 용량이 조금 아쉬운 점은 있지만 그만큼 자주 사용하고 싶어지는 제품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별한 날이나 스킨케어 루틴의 첫 단계에서 꼭 활용해보세요. 피부가 건강하게 빛나는 느낌을 경험할 수 있을 거예요. 설화수 뉴 자음 2종 세트 EX는 정말 피부를 사랑하게 만드는 아이템이에요. 고급스러운 패키징과 함께 본품 외에도 다양한 샘플이 포함되어 있어 여행용으로도 딱이죠. 특히 자음수와 자음유액의 조합은 피부에 촉촉함을 더하고 한방의 은은한 향이 기분까지 좋게 만들어줍니다. 사용 후 일주일 정도 지나면 피부가 확연히 부드러워지고 속건조가 사라지는 걸 느낄 수 있어요. 메이크업도 잘 먹고 피부결이 정돈되는 효과가 정말 매력적입니다. 데일리 루틴에 이 제품을 더하면 자신감을 주는 건강한 피부로 변신할 수 있답니다. 프리미엄 스킨케어의 진수를 경험하고 싶다면 이 세트를 꼭 추천합니다. 기초부터 탄탄하게 다져보세요.